쑨앤쑥 TV.
오늘 우리가 먹을 거는
아구찜 and 돈가스.
중자 시켜야 되나? 대자 시켜야 되나?
중짜네.
야. 방석 깔아야겠다. 바다 찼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김누리 내 세우건 이거 보이다.
하지.
또 안 앞지 가자라고 무수리. 안 간다 이씨.
진짜 안 합지는 이제 안 간다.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 오랜만에 황령산 야경 보러 갈게.
그래도 좋고.
황령산 야경.
우리 거기에 이랬 놈 누구?
너 이거
똥이야기 안 되는 세 개다 이거.
다섯.
종류가 이거 다 하면 좋단다. 커져라 세져라 미니막스다.
원숭이 새끼거든.
<laughs> 이쪽 움직 아니 같이.
같이 하라 카니까 뭘 따로 따로.
야. 경찰청 창살 쇠창살 그것도 못하는 바보가 있나?
빨리 해야지. 경찰청 찾다 해자자.
그 지가 안 되면서.
짜짜짜. 짜짜짜.
나 지금 교정기 끼고 있잖아.
니 오늘 풀어보면 내 혼자 다 문제랄 거야. 그라.
황령산 전망대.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피곤했다.
와,
아, 광안대교가 안 보인다.
이 광안대교 여기 있네. 이 멍청아 저쪽에 있지. 아, 여는 저쪽에 그 다이가 저게 초업 쪽으로 만대 쪽으로.
저쪽이 아니고 저쪽에 있지.
아이씨, 저쪽은 우리 동네.
아니, 요쪽이 어디 저기 동네. 부산행 공건 뭐.
저쪽에는 바다.
그건 나도 아니고.
어, 멋지다. 불빛이 역시 멋지네.
아, 스탑하고 이거 확실히다.
멋있다. 와.
광안대교가 오늘따라 유별나게 멋지게 보이네.
좋다. 지긴다. 요 지금 요 가려지지?
야는 크다는 게 이봐라. 이 넓은 길을 놔두고 <laughs> 딱지가 많은 짓이야. 한번 봐봐라 이거.
아니 왜 그래?